오늘은 뭐 몇 가지 제가 말할 게 있어서 왔어요. 일단 저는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나 게임 유튜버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원래 스킨은 이거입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는 요 스킨이에요. 얼굴로 이렇게 돼 있고, 이 스킨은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깐 거예요. 자, 좀 이따가 제가 설명할 건데, 거기 설명에서 그 스킨 들어간 다음에 그 가스터 인간화라고 치면은 요딴 스킨이 나옵니다. 자, 보다시피 위에는 언테리TV라고 있고요. 저도 이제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언테리TV라고 한국어를 적어놨고요. 하마터면 저 망할 뻔했습니다. 이거 전부 영어가 아니, 한국어가 아니라 영어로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다시 이렇게 도달렸죠. 되돌렸어요. 일단은 새로운 맵을 만들어야겠어요. 오늘은 몇 가지 설계 영상을 해줄 건데요. 여기 있는 걸 따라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튕겼어요? 아, 잠깐만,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갈게요. 네, 다시 이렇게 튕겼지만 돌아왔습니다. 제가 두 번 연속으로 튕겼어요. 안 돼. 자, 이렇게 됐는데요. 자, 물어볼 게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거를 쓰시면 아주 멋있어 보이고요. 자, 나는 제가 여기서 막 문제를 낼 건데, 문제를 댓글에다가 맞추신 분은 제가 하트를 올릴 거예요. 그 하트를 올린 사람은 정답을 맞춘 거기 때문에, 자, 거기다가 하고 싶은, 저한테 하게 해주고 싶은 게임을 댓글에다가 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직접 다운로드 해갖고 플레이하겠습니다. 언제나 멋있군. 언제나 다운로드 해놓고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뭘 닮았다는 소식이 돼 있어요. 토끼 이게 많이 닮았대요. 닮았어요?
아, 왜 자꾸 어디 가는 거야? 닮았어요, 이렇게? 닮았다는 사람은 좋아요를 누르시고 안 닮았다고 하는 사람은 구독을 누르세요. 램램님의 탁구를 따라했습니다. 키읔 키읔. 와, 쥐가 엄청 많네요. 댓글창. 마인크래프트가 없으면 참 안 됐네요. 마인크래프트가 전 돈 내고 샀어요. 너무나도 깔고 싶더라고요. 그래갖고 엄청난 호기심을 곁에내지 못하고 마인크래프트를 결국 돈 내고 샀습니다. 예, 그래갖고 이렇게 돈이 없어 보이는 표정이죠. 이것 봐요. 돈도 없어갖고 제 살도 깔아 못해요. 뼈다귀가 돼버렸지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제 얼굴은 그렇게 잘은 못 보여줄 것 같아요. 그렇게 아주 잘은 못 보여줄 것 같아요. 제 얼굴. 실제 얼굴. 이걸 터뜨리면 전 죽어요. 원래 이렇게, 저 원래 이랬나? 기바람 부숴도 이렇게 원래 뜨나? 잠깐만, 약간 신기한 과정을 발견했군요. 자, 일단은 여기다 한 칸 파고 기바람을 여기다가 째고 또 수정을 한 다음엔 그 다음에 밑에 기바람을, 좀 3인칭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부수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자, 블럭 위에 이렇게 떠있는 아주 점핑게.
그러면 만약 두 칸을 판 다음에 이렇게 하고 부수세요. 이런 곳에는 설치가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두 칸을 설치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하시고 여기까지는 안 되나 봐요. 그렇다면 다 이게 있지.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걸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두 칸을 파주세요. 벌써 7분이나 지났네. 이건 소입니다. 저희가 소를 키우거든요. 아, 진짜. 소는 뭐가 저렇게 하길래 울고 있는 거야. 그때는 개, 이번엔 소야? 아우, 진짜. 다 지긋지긋해요. 소는 있는데 소고기 하나 안 먹여주고. 그냥 다 이걸 만들어 놓자고. 그리고 이건 어떤 시청자들 다 알 것 같은데, redstone을 여기다 놓으면 이게 된다는 거. 이거죠. 진짜는 이거죠. 이거죠. 곰들아, 거기 가면 안 되지. 이거죠, 이거. 약간 더 되려나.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제가 괴상한 걸 만들 것 같은데요. 소가 이젠 짜증을 내네.
약간의 뭔가 만들기가 된 것 같은데. 이건 뭐지? 뭐 집에다가 요딴 거 장식했다가 잘못해가고 랄라랄라라. 이게 아, 난 또 터지지가 않는 줄 알았어. 이렇게 갔다가 딱 누르는 순간에 집이 빵 해갖고 터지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잠깐만. 빠이.